자, 얘 보지 말고 날 봐. 여기다 켜놓고 얘 보더라. 날 봐. 얘가 나야.
어? 그럼 얘를 봐도 상관있나요?
아이씨. 자, 과제 풀이 들어갑니다.
가제풀이 저 앞에 거 합니까?
어, 한, 합니다.
다 합니까? 다 합니까?
바쁘면 안 해도 되는데 오늘 이제 실험 삼아서 시간 얼마나 걸리나 체크할 겸 간단간단하게 할 거예요.
아하, 그렇군요.
근데 이 앞에 거는 여러분들이 하면서 해석을 다 해봐라 그랬잖아. 그거는 맞아야 돼요. 틀리면 안 돼요. 안 그래? 시간도 넉넉하게 이제 숙제니까 실전처럼 했다가 좀 넉넉하게 풀면 됩니다. 지금 일 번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보면은 일 번 앞에 내용이 뭐야? 로마 알지?
예, 예, 예.
네로 황제 알지? 전설이 있지? 네로가 로마를 다 태워버렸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전설이.
막 즐거워했다. 이상한 놈이다. 폭군 네로다. 막 그런 거 있잖아.
네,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에 대한 얘기잖니.
그렇죠.
그런데 사 번은 무슨 내용이야? 그 타키투스라는 사람이 언제 태어났으며 어떤 가정에서 태어났으며 그가 어디 출신이냐 그 얘기하고 있지.
무슨 어디였지? 예,
물론 사 번 앞에 타키, 타키투스가 나오긴 나오지.
예.
근데 삼 번 다음에 나온 타키투스는 이 사람이 쓰기를 네로가 그때 로마에 없었다. 떨어져 있는 별장 같은 데 있었다. 이 얘기를 하고 있잖아.
그렇죠.
삼 번은 그래서 그 로마의 화재랑 관계가 있지만 그 타키투스라는 사람이 쓴 글에 사 번은 그 이름을 받았지 화재랑 관계없이 그 저자의 배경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전혀 관계가 없어요.
사 번은 관계가 없어요.
그냥 방법이 없어요.
그렇죠.
그건 해석해야 돼. 근데 왜 틀려? 자, 일 번은 간단히 넘어가고 이 번으로 갑니다. 지웅이가 주어진 문장 해석합니다.
예. 오는 아이와 돈이 아닌 원숭이네. 원숭이는 나무에 손을 놓
너 돈 그랬냐 혹시? 야, 문제 안 풀었어요?
<laughs> 원숭이는 나무에 손을 놓고 바나나를 움켜잡았다.
어. 어, 움켜 잡는다.
아, 잡는다.
일반적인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순서가 없지.
예.
사실 이럴 때 어, 앞에 a monkey가 있으면은 어, the monkey는 그 다음인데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a monkey가 없어요.
그렇죠.
앞에.
없어요.
여기선 순서가 없어요. 근데 앞에는 뭐 나올지 모르겠지만 뒤에는 그래도 어떻게 돼? 뭐 이거랑 관계된 내용이 나오겠지 이 정도 짐작을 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주어진 문장에 the monkey를 순서라고 썼는데 a monkey가 없기 때문에 안 되고 예측을 해야지.
그렇죠.
앞에는 뭐 왜 손 넣나 뭐 그런 얘기가 나올 거고 바나나가 왜 들어가나 이런 얘기가 나올 거로 짐작은 할 수 있고 뒤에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여기 나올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민정아, 보기에 순서 체크한 거 뭐 했어?
음, It then.
아, 이 번 다음에 it과 then을 했지? 요게 좀 애매합니다. it과 then을 했는데 얘는 뭘 받아야 되냐? monkey를 받거든?
그렇죠.
주어진 문장에 the monkey를 받는 건 당연한데 그 앞에 일 번 다음에 monkey가 나올까 안 나올까? 일 번 다음에 monkey가 나오지.
네.
근데 전에도 얘기했지만 일 번 다음에 monkey가 구체적인 monkey를 가리키는지 아닌지 그 판단하면 참 쉬운 문제가 됩니다만, 자, 일 번 해석을 해보자. 구멍이 충분히 크다. 그 원숭이의 손이 들어가기엔. 하지만 충분히 크지 않다.
주먹이
주먹이 나오기에는. 또 정해져 있는 특별한 원숭이가 아니고 일반적인 원숭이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가리킬 수가 없다 생각할 수 있지만 일단 문제 풀 때 빨리 보면 모를 수 있어요. 어, 앞에 the monkey 있는데.
그렇죠.
요거를 고르기 어려울 수 있고 then은 뜻이 뭐니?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가 될 수도 있고 그때가 될 수도 있고 조금 then은 애매한 구석이 있어요. 그 다음 삼 번 다음에 역시 its closed fist. 그것이 나오지 순서 닫힌 주먹, 즉 움켜진 주먹이 되겠지? 그 다음 사 번 다음에는 잘 안 보일 거고 오 번에 however 이렇게 나옵니다. 채훈아, 답 뭐 했어?
이 번
왜?
구멍 손이 끼어 있다.
응? 민정이가 번역해야 돼 그럼?
구멍에 손이 끼어 있다는 내용이 이 번에 바나나 잡고 있다는 내용
응. 민정아 뭐래?
구멍에 손이 끼어 있다는 내용이 이번에 바나나.
어. 응.
<laughs> 잡고 있는 동안이라는 내용이 나와서
잘 못 알아듣겠는데. 자, 이제 우리가 순서할 때 이제 시공간의 변화했잖아. 어떻게 보면 공간의 변화랑 같은 개념이다 생각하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 지금 이 번 다음에 이렇게 봐. 그것은 그러고 나서 try to pull its hand out.
그것을 손을 빼려고 시도했다.
어, 자, 질문합니다. 어떻게 해야 뺍니까?
아주
집어넣어야 뺄 거 아니야.
그렇죠. 손을 집어넣어요.
어, 집어넣어야 뺄 거 아니야. 집어넣는 게 주어진 문장이지. 아, 그래서 이 번에 들어가는구나. 쉽게 알 수 있어야 된다고. 공간의 변화하고 생각하는 방법이 비슷하다는 거 알겠습니까? 어려운 문제 전혀 아니에요. 다 맞아야 돼, 지금. 자, 그리고 순서로 갑니다.
순서.
자, 두 분 다 안 하셨기 때문에 내가 해줘야 되겠네. 자, 주어진 내용, 주어진 문장 봅시다. Do you know? 니 아나? 그 다음 뭐냐 이거 에스케이버?
스컹크.
스컹크 알아? 오. 본 적은? 나도 없음. 스컹크는 마주치지 않는 게 낫지.
그렇죠.
만약 봤다면은, 야생에서 봤다면 좀 괴로웠을 겁니다. 스컹크가 잘 알려져 있다는 것을 뭘로? Spraying bad smelling oil. 좀 안 좋은 냄새가 나는 오일을 스프레이하는 거, 뿌리는 거로 유명하다는 거 아니야? 사람에게, 그건 동물에게 너무 가까이, 그들에게 너무 가까이 갈 때. 하지만 스컹크는 그들 자신의 냄새를 좋아하지 않는다. 자, they spray only as a last defense. 취소해서.
마지막 방어로서만
음. 그들은 그 냄새나는 오일을 마지막 방어로서만 뿌린다지. 자, 역시 only 부정어지.
네.
왜 부정어입니까? 평소에는 안 써요.
잘 사용하는.
진짜 최후의 수단으로 뿌린다 이거예요. 그래서 부정어적인 개념이 있습니다. 자, A, next. 그 다음에 스컹크가 막 씩씩거리고 이를 갈고 그 다음 발을 구른다 그랬어요. 뭐가 있어야 다음에가 나올 텐데 주어진 문장 다음에 나올 수 없지.
네.
그래서 안 됨. 그 A번에서 next는 나름 의미 있습니다. 그 다음 B번 however 표시 다 했지.
네.
하지만 적이 보통 발견한다. 자, this exaggerated behavior. 이 과장된 행동이 so interesting. 아주 재미있다는 거. 이거 표시 다 했지?
예.
자, 이 과장된 행동이 그랬습니다. 니네 앞에 뭐가 있어야 되겠습니까?
과정.
어, 과장된 행동이 당연히 있어야지. 주어진 문장에 있다 없다?
귀엽다.
없지. 이, 삼 번 아니잖아. 그래서 C가 맨 처음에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C번 봅시다. C번 사실 맨 처음이라고 알 수 있는 것도 in fact 다음에 on a windy day, 어떤 바람 부는 날에 일반적인 이야기, 구체적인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On a windy day.
자, 그 다음에 C 다음에 B가 나온다고 착각한 거 이해됩니다. 왜냐? C 마지막 문장 보자. As a wolf or cat moved toward it. 늑대나 고양이가 근처에 올 때 스컹크는 자, arches its back. 자기 등을 아치로 만든다.
아침, 네.
막 구부린다지?
그렇죠.
그리고 꼬리를 든다. 공중으로. 왜? 커 보이고 무섭게 보기, 보이기 위해서. 자, 이거 B번의 과장된 행동이라고 볼 수 있지.
있죠.
그래서 C, B가 이해는 됩니다.
그런데 B의 마지막 문장 봐봐. 그러고 나서 skunk는 뿌린다. 그리고 타겟을 십육 피트까지 떨어져 있는 타겟을 그 오일로 친다 이거겠지?
예.
어? 아까 분명히 이거 마지막 단계라 했잖아.
그렇죠.
근데 이러고 나서 next가 또 있어? 이게 뭐가 안 맞는다고. 그럼 과장된 행동에 해당되는 게 아까 B번 말고 A에도 있어야 되거든?
그렇죠.
자, A의 마지막 지용해서 어디부터 할까?
스컹크는 희망한다.
어, the skunk는 희망한다.
이것이 적을 적이 그것을 보도록
어, large and threatening.
어 크고 위협적으로
크고 위협적으로 보게 만들기를 희망한다. 이때 this가 가리키는 게 앞에 있는 뭐 앞발로 걷고 막 쿵쿵 구르는 거, 어, 그런 걸 말하거든.
구멍 키우고 예.
요것도 과장된 행동이 되니까. 그러니까 B가 마지막이 아니 A가
그 다음에 C 다음에
음, next가 있으니까 B 다음에 A가 나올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A, B가 돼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함정을 피해 갔어야 된다고. 이해되겠음? 답 몇 번입니까?
답 사 번입니다.
어, 왜 틀려? 틀리면 안 돼. 자, 그 다음 문법으로 갑니다. 자, 민정이가 일 번 뭐 했습니까?
틀렸어요.
어, 뭐로?
일 번.
일 번에 to have her sight checked 돼 있잖아. 어떤 게 틀렸다고 생각을 했어?
음, made가 동사잖아요.
어, made an appointment, 약속을 했다.
근데 뒤에 아, 아니에요.
아, checked?
네.
그러니까 얘를 보면서 사역동사가 생각이 나면은 사이트이 체크를 어, 그래.
하냐?
하니 당하니?
그렇죠.
당하잖아. 과거 분사예요. 동사가 아니고. 그래서 맞아요. 재윤은 뭐 했습니까?
사 번, 사 번
몇 번? 사 번은 왜 틀리다고 했어?
remember랑 병렬인 줄 알았어.
아, remember랑 병렬인 줄 알았어? 요거는 빨리 보면 그렇게 착각하는 거 이해가 됩니다. 근데 and가 병렬로 연결한 게 뭘까? looked하고 responded예요. 중간에 remembering his manner가 나온 것뿐. 컴마 ing 그 모양이에요. 그리고 병렬은 내가 항상 뒤에 거 물어본다 그랬지? 뒤에 거 때문에 앞에 병렬된다 그러면 안 돼요. 지금은 son이 사람이니까 please, 정신적인 거니까 pleased 맞습니다. 자, 그러면 지수야, 이 번이 틀렸거든?
네.
왜 틀렸을까?
음, 조사 당하는.
그렇지. 자, 이렇게 줄이 쳐져 있어도 to 부정사 맞지?
그렇죠.
의미상의 주어가 있으니까.
네.
아까 요거랑도 연결이 되는데. 자, 자, 동사 아니고 to 부정사 일단 맞아.
네.
수태시에서 수는 필요가 없고 태를 따지려 했더니 목적어가 없네?
네. 없어요.
이상하지?
네.
살짝 해석해보니까 그가 조사받는 거니까 아까 일 번이랑 똑같이 이 to be examined 이렇게 해야지. 자, 이 번으로 갑니다. 오 번이 왜 틀렸다고 했을까? use? 이 줄 시작에 this route 다음에 컴마 put 나오는 거 보여? 보여? and use. 세 개 이상의 병렬이니까 오 번은 맞습니다. 민혜야, 삼 번이 틀렸다?
네.
왜 틀렸을까?
음,
쉬워. 동사의 줄이 쳐져 있는데 앞에 동사 does 있잖아. So do I. 나도 그래 이 모양. 즉 remember가 주어가 돼야 됩니다. 설마 so가 주어는 아니겠지?
그렇죠.
그래서 remembering 이런 식으로 나와야 돼요. 앞에 saying이 있으니까. 자, 일 번, 이 번 질문. 카메라 보지 말고 날 봐라 그랬더만 아예 나를 안 쳐다, 이쪽을 안 쳐다보고 문제 한 번에 이 아들은. 삼 번은 뭐 이리 많이 틀려? 삼 번, 오 번, 사 번. 야, 고, 골고루네. 삼, 사, 오. 삼 번부터 봅시다. Crawling away 줄이 쳐져 있네? 왜 틀려? 자, 동사 I am worrying 나 걱정했다. Fly나 웜에 대해서 유리를 잔을 기어오르는. 뭐 해석해봐. 또 동사 있고 동사 아니고 틀린 거 없잖아. 그 다음 사 번. 자, make 명사 형용사냐 부사냐 보러 왔는데 색깔이 아름다운 거잖아.
그렇죠.
색을 아름답게 만들다. 색이 아름다운 거니까 형용사 맞습니다. 오 번은 왜? Appeared? 뒤에 시제 과거. Appear 자습을. 시제 맞고 뭐 틀, 아, 수동태로 한 건 아니야. Appear 자습을이에요. 자, 미나 지수. 그럼 일 번, 이 번 중에 답이 있다는 얘긴데 골라봐.
일 번.
음흠. 이게 뜻이 뭡니까? Set up. 우리가 흔히 세팅한다 그러지?
네.
그 개념에 설치하다야. 앞에 뭐가 나왔습니까?
카메라.
라이트 조명하고 카메라가 설치하겠니 당하겠니?
설치 당하죠.
당하잖아. 계속 같은 얘기하고 있네 문제가. 그래서 get이 사역동사 아니면 시키는 동사인데 카메라하고 조명이 set up을 하면은 이게 맞지만 당하니까 to만 빼면 되지 과거분사가.
예.
또 사 번 또 다 맞네. 민정아, 오 번이 왜 틀림?
네. 음,
C가 맞다면 뭐랑 똑같은 모양이야?
Hey,
어, hate랑 똑같은 거지? 자, 보자. 또한 그들은 싫어한다. 뭔가를 사는 것을. 그리고 본다. 그것이 할인 판매되는 것을 다음 주에. 이상하지? 뭘 싫어하겠니? 뭐를 샀는데 다음 주에 세일 들어가는 걸 싫어하겠지.
그렇죠.
그래서 buying이랑 병렬이 돼야 되니까 seeing이 돼야 됩니다. 질문. 빈칸으로 갑니다. 어, 근데 빈칸을 왜 틀려요? 자, 채윤아, 빈칸 문장 해석 좀.
기본적인 것 중 하나는 잘 디자인된 장.
음. 어. Well designed place. 잘 설계된 디자인된 장소가 하는 기본적인 것 중에 하나는 뭐냐를 물어봤어요. 자, 지수하고 미나는 근거문 해석까지 하고 다 물어볼 거야. 잘 들어. 지웅아, 보기에서 기본적인 것 중 하나가 일 번은 뭐야?
예. 아, 돕는 것, 돕는 것이다.
이다. 뭘?
사람들이 어, 일을 완수하도록 당 마주친
어떤 일? 어, 직접 지금 해야 될 당면한 일이지.
그렇죠.
직접은 at first hand야, 직접이야. 이 번은?
어, 지지하는 것, 경제 경제적인 그리고 문화적인 다양성을 지지하는 것이다.
이다. 뭘? 삼 번은?
만든 만드는 것이다. 물체가 사물이 더 바람
어, 사물이. 어, 모두에게 더 바람직하게 만드는 것이다.
아, 바람직하게 만드는 것이다.
사 번은?
제공하는 것이다. 좋은 상황을 공동체의 좋은 상황을 제공하는 것이다.
어. 오, 좋아요. 공, 좋은 상황을. 문맥하면 큰일 납니다. 오 번은?
바꾸는 것이다. 방식을 사람 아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 느끼는 방식을 바꾸는 것이다.
어, 잘 들었지? 자, 이제 근거문을 봅시다. 자, 민정 근거문은 어디에 있습니까?
a well designed.
재윤은? 어, 저도요. 지웅은?
예?
근거문.
예, 마지막이요.
모두 같은 문장을 했습니다. 자, 말하지 말고 손으로 해봐. 그래, 재윤이 몇 번? 손. 그거. 민정이는?
그거 지웅이는 손, 손.
예? 아, 다 본 거예요?
어. 다 잘하진 않네. 또 어떤 아이는 이걸 했는데, 자, 지웅 해석.
어, 예. 잘 설계,
잘 들어 이제. 잘 디자인된 공간은 그 다음
잘 디자인된 공간은 또한 논, 뭐라 쓴 거야? 넣는다. 일종, 일종의 분위기에 적합한
너를 놓는다. 어디다가? 분위기의 종류에 놓는다. 어떤 분위기야?
아, 당면한 일에 뭐?
적합한 분위기의 종류에 너를 놓는다. 사실 여기까지 보면 되는데, 그 다음에 대시에도 부연 설명이지.
예.
Sort of mood that's appropriate for the task at hand를 예를 들어준 겁니다. Good mood, 좋은 기분. 언제? 넓은 생각이 필요될 때. 어, 생각을 넓게 하려면 기분이 좋아야 되나 봐. 그 다음 not so good mood, 그렇게 좋지 않은 기분. 더 어떤 직설적인 사고가 최고인 그러한 경우에. 자, 미나, 지수, 손. 답 뭐 고를까? 미나, 지수, 손. 지수 보고 있음? 눈빛으로 뭐 말하는 것 같아서 본 거야.
아니요.
말해도 돼. 자, 일 번이 나오겠지? 그러면 여기서 이거 가지고 오 번을 왜 했을까? 뒤에 안 봐도 된다. 아까 전제를 깔고 해서 그랬잖아. 대시 다음에 나온 거 부연 설명. 따지면 예문이거든? 어떤 때 어떤 기분, 어떤 때 어떤 기분. 그 앞에 게 뭐야? 그 당면한 일에 적합한 기분으로 너를 놓는다지. 일에 맞는 기분으로 너를 놓는다. 그 공간이. 그런 얘기거든. 일에 맞는 기분이 뭔지 그냥 한번 더 예를 들어 설명을 해줬는데, 이걸 가지고 오 번을 고르면은 사람들이 자신의 느끼는 방법을 바꾼다? 기분 자체가 바뀌진 않지. 다 맞게 해놓고 마지막에 틀린 거라고. 똑같이 이걸 고르고 사 번 한 아이도 있어요. 공동체를 위한 좋은 상황을 제공한다는, 왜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문제를 풀 때 이제 진짜 풀 시간이 얼마 안 남았잖아. 진짜 얼마 안 남았잖아. 이제 백삼십 될 거야. 아, 사십인가?
백사십입니다.
며칠인데?
어, 끝에는 모르겠습니다.
사십일, 이 이쯤 될 거야. 아무튼 간에 내 철저하게 실속적으로 하려고 해석도 빼버렸잖아. 조금 더 숙제를 열심히 합시다. 여기까지 풀 여기까지. 아, 딱 가니까 딱 맞네. 점점 줄여야지 이제 숙제를.